초록빛 울창한 숲으로 둘러싸인 세종시의 금강수목원. 아이들을 위한 특별한 체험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자, 여기서부터는 맨발로 황토길을 걸어보겠습니다. 알겠죠?
푸른 숲속에서 맑은 공기를 마시고 맨발로 흙을 밟으며 자연과 교감하는 시간.
황토길을 걸으니까 몸이 시원해지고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
숲이 주는 행복을 느낄 수 있는 숲체험 교육 현장입니다.
숲체험 프로그램은 2020년부터 복권기금의 지원을 받아 취약계층 아이들과 함께 숲에서 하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숲이 주는 이로움을 배우고 느끼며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를 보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제철에 피는 꽃과 나무를 관찰하며 숲을 이해하고 다양한 체험을 통해 자연과 하나가 되는 즐거움을 만끽해봅니다. 산에서 나는 임산물로 간식도 만들며 숲의 이로움을 알아가는 아이들. 앞으로 더 많은 아이들이 자연의 가치를 배우는 기회가 되길 바랍니다.
대나무 뿌리 보는 것도 재밌었고 식물도 보는 것도 재밌었어요.
조금 신기하면서 재밌는 놀이도에서 좀 즐거웠어요. 친구들이랑 다시 또 오고 싶어요.
복권 발행을 통해 조성된 기금은 저소득층을 위한 장학사업 등 복지사업과 공익사업에 사용됩니다.